자, to부정사 어떻게 생긴 게 to부정사랬지? 그렇지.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 to부정사라고 했어요. 자, 동사 원형을 이제부터 R이라고 적을게요. 너무 기네. 자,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우리 to부정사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댔지? 그치. 명사도 될 수 있고 형용사도 될 수 있고 부사도 될 수 있다고 했어요. 자, 이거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유 뭐라 그랬지? 그렇지. 이거 꼭 외워야 된다고 했어요. 자, 명사적 용법일 때는 어떻게 해석돼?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이 되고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했어? 그렇지. 명사는 주목보, 명사는 주목보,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하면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은 어떻게 해석됐었어요? 뭐뭐 할, 뭐뭐 니은 이렇게 해석이 되고 어디에 있는? 앞에 있는 누구를 꾸며줬어요? 그렇지. 명사를 꾸며줄 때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했어. 자, 부사적 용법은 정말 쉬워요. 왜냐하면 명사랑 형용사를 열심히 공부를 하는 친구들은 부사를 공부할 필요가 없어. 왜? 부사는 그 외 나머지가 전부 다 부사적 용법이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수업 끝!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좋겠지만 자세히 한번 볼게요. 자, 부사적 용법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면 부사적 용법이더라. 자, 예를 들어서 너 어제 거기 왜 있었어? 막 이랬어. 그래서 I was there. 저 거기 있었어요. 그냥 뭔가를 사러 갔다고요. 막 이랬어. 봐봐. 무엇인가를 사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지. 얘 지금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고 있어요? 아니지. 앞에 나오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고 있나요? 아니지. 그냥 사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 거지. 이럴 때 부사적 용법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참고로 얘기하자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게, 자, 원래 이건 숙어로 그냥 외우면 되는데 가끔씩 물어서 얘기를 할게요. In order to가 원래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건 so as to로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를 사기 위해서, 위해서를 막 강조를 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 그때 우리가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in order이나 so as를 넣어주면 좋아요. 그 다음 두 번째 큰 역할이 뭐냐면 감정의 원인. 선생님, 저는 정말 오늘서부터 공부를 열심히 하기로 결심했어요. 막 이랬어. 그래서 하, 그 말을 들으니 내가 너무 기쁘구나. 막 이랬어.
하, 사람 됐어. 막 이랬어. 봐봐. 나는 기뻐. 근데 왜 기뻐? 그것을 들으니 기쁜 거지. 앞에 나오는 감정이 되는 이 형용사를 지금 수식하고 있지. 아, 그걸 들으니 기쁘구나. 이렇게. 얘도 당연히 앞에 나오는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얘들아, 형용사 수식 누가 하는 역할이야? 부사지. 그래서 부사적 용법인 거예요. 세 번째, 판단의 근거. 예를 들면 걔는 뭐하지? Be cool. 멋있음에 틀림이 없어. To say so. 그렇게 말하다니 와, 진짜 진짜 멋있을 거야 막 이랬어. 멋있음에 틀림이 없다 이랬어. 자, 그렇게 말하다니 쿨할 거야. 지금 이렇게 해석이 되지, 맞지? 이 앞에 나오는 판단의 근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럴 때 지금 to say가 지금 주어 역할하고 있어? 목적어 하고 있어? 보어하고 있어? 아니지. 앞에 나오는 명사로 꾸며주고 있어? 아니지. 그러면 그냥 부사적 용법인 거예요. 네 번째, 당연히 원래 부사가 하는 역할. 자, 형용사 수식. 예를 들어서 그것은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요. To carry 이랬어. 들기에 무거워. 자, 앞에 나오는 형용사를 이렇게 수식하고 있지, to carry가. 그러면 얘를 보고 우리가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결과라는 이 친구가 좀 중요해요. 물론 목적이 제일 중요하고 나머지 것도 중요한데 이 결과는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은 응? 예상 외인데? 막 이렇게 나오는 때가 있거든. 그래서 결과는 잘 보세요. 예를 들면 얘는 해석할 때 좀 주의해서 해야 되는데 나는 아 잠깐만, 나는 하지 말자. 나는 아직 할머니가 아니야. 자, 그녀는 lived, 살았어. 살아서 100살이 되었어. 자, 생각을 해보세요. 그녀는 살았다. 100살이 되기 위해서 살았어. 이상하지. 내 꿈은 100살이야. 이건 아니잖아. 그지? 100살이 되기 위해서 산 게 아니고 살다 보니까 그 결과 100살이 된 거지. 예를 들면 그는 뭐하지? 그는 뭐가 됐다 하지? 그는 grew up to be a doctor. 뭐 의사가 됐다고 치자. 봐봐. 그는 막 의사가 되기 위해서 막 키워졌어. 막. 뭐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 엄마가 공부를 막 완전 열심히 시킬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게 아니라 잘하다 보니까 그 결과 의사가 된 거지. 자, 이렇게 결과용법은 뒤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주는데 그 결과 to부정사가 되었어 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얘는 해석할 때 이렇게 앞에서부터 쭉 이렇게 해석이 되면 그리고 결과라는 그런 의미가 있으면 아, 얘도 부사적 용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자, 나머지는 우리가 책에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